안녕하세요. 재건축 예언가입니다. 제가 최근까지 분당 쪽 아파트 단지별 사업성 리뷰를 진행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 요청해주신 단지들은 리스트에 잘 정리하고 있고 틈틈이 리뷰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당분간 일산 쪽 아파트 단지의 재건축 사업성 리뷰를 시작하려 합니다. 일산 쪽도 계획에 있었는데 최근 문의가 많아져서 시작하는 시기를 지금으로 결정했습니다. 일산 재건축 사업성 리뷰 첫 아파트 단지는 바로 문촌마을 십육 단지 뉴삼익 아파트입니다. 문촌마을 십육 단지 뉴삼익 아파트에 대해서 이 아파트가 재건축이 가능한지 혹은 리모델링이 더 나은지 먼저 확인을 해보고요. 재건축이 가능하다면 자력으로 진행할 때 다들 원하는 평형 배정을 받을 수 있는지, 분담금은 얼마가 나올지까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추가로 이벤트가 있죠. 일기 신도시 특별법, 통합재건축, 역세권 특별법의 수혜를 받는다면 어떤 부분이 달라지는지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템플릿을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호갱노노 앱을 열어서 삼 호선 주엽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한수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이 아파트 단지가 바로 문촌마을 십육 단지 아파트입니다. 기본 정보를 확인하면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 백십칠 번지, 종전세대수 구백오십육 세대, 준공연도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용적률 백팔십이 퍼센트. 이 정보를 템플릿에 기입하겠습니다. 주소, 준공연도, 종전세대수 입력했고요. 총 대지 면적은 디스코 앱을 통해서 확인해보면 토지란에서 사만 사천칠백팔십이 제곱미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형환산 시 만 삼천오백칠십 평이고요. 토지 이용 계획은 삼 종 일반 주거 지역이고 재건축 재개발 진행 시 용적률은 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재건축 재개발 기준 경기도의 다른 시들보다는 용적률 상한값이 낮습니다. 템플릿 채워 넣었고요. 이제 재건축 진행 시 종후세대수를 계산할 건데요. 재건축 진행을 위해서 통상 대지 기부 체납을 하며 고양시의 경우 시뮬레이션 할 때 저는 용적률 상한 이백오십 퍼센트 기준 기부 체납 비율을 십 퍼센트로 가정해서 계산하겠습니다. 만 삼천오백칠십 평 곱하기 영 점 구를 하면 재건축을 위한 순수 대지지분 만 이천이백십삼 평이 남았다고 표현하겠습니다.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토지에서 삼십 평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는 대략 토지 십이 평이 필요하고요. 만 이천이백십삼 평 나누기 십이 평은 천십칠 세대입니다.
재건축 종전 구백오십육 세대에서 평균 평형 삼십 평형 기준 재건축 종후 천십칠 세대가 됩니다. 종전 평형의 평균이 약 이십칠 평 정도이기 때문에 재건축 사업성이 나오더라도 거의 일 대일 재건축식으로 진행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평형 배정 및 분담금 확인해 본 뒤에 재건축 사업성이 나오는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갱노노에서 평형 구성 봤을 때 이십이 평, 이십육 평, 삼십일 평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평, 이십육 평, 삼십일 평의 대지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각각 기부채납 십 퍼센트를 가정하면 재건축을 위한 순수대지분은 다음과 같고요. 재건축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하에서 각각 자력으로 배정받을 수 있는 보장된 최대 평형까지 계산해보면 다음과 같이 예상합니다. 분담금 계산까지 해본 뒤에 사업성 나오는지 보시죠. 자력으로 재건축 진행 시 분담금은 종전 이십육 평이 종후 이십육 평 배정받는 경우 분담금은 약 이억 오천만 원 정도 예상합니다. 종전 삼십일 평이 종후 삼십삼 평 배정받을 시 분담금은 약 사억 원 정도로 예상합니다. 그럼 현재 삼십일 평 매물 가격이 육억 오천만 원인데 분담금 사억 원을 내고 재건축을 진행하면 천십칠 세대 신축 삼십사 평 아파트를 십억 오천만 원에 매수하는 꼴인데, 현재 기준 이 위치에 신축 아파트가 들어온다면 삼십사 평 시세가 십억 오천만 원 플러스 알파, 즉 최소 십일억 이상이 돼야 사업성이 나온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하에서는 재건축 사업성이 나오지는 않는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고양시 도시계획 조례 제육십일 조 용도지역 안에서의 용적률을 보시면 고양시는 특이하게 리모델링 진행 시에만 용적률을 삼백 퍼센트로 올려주는데요. 재건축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하에서는 나오지 않았던 사업성이 리모델링 삼백 퍼센트 하에서는 사업성이 나오게 됩니다. 이건 다른 시들과는 다른 고양시만의 특이점입니다. 그래서 고양시의 경우에는 재건축 사업성은 안 나오는데 오히려 리모델링 사업성이 나오는 단지의 경우가 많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면 고양시의 리모델링 삼백 퍼센트 부분의 법 개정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에 되었는데, 그 이후에 정부가 천구백구십 년도 노후화된 아파트의 개발 계획을 위해 더 큰 그림을 그리게 되면서 일기 신도시 특별법으로 인한 재건축 용적률 상향 가능성이 이 이후에 추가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촌마을 십육 단지 뉴삼익 아파트가 이천이십이 년에서 현재 기준으로는 리모델링으로 개발을 추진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었던 게 맞았지만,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는 특별법 혹은 통합재건축에 해당이 되기만 한다면 이 방향으로 추진하는 게 사업성이 가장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위에서 자력으로 재건축 진행 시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를 고려하면 종전 삼십일 평 아파트가 종후 삼십삼 평 배정 시 분담금이 사억 원이 나와서 사업성이 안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특별법 혹은 통합재건축으로 진행되는 경우 분담금은 사억 원 수준에서 분담금 약 일억에서 일억 오천만 원 수준으로 사업성이 대폭 개선됩니다. 이십육 평의 경우 분담금이 이억 오천만 원이었던 것이 분담금 약 삼천만 원 이하로 개선되고요. 그래서 총평 정리하면 고양시의 경우 자력으로 재건축 진행 시 사업성이 안 나와서 이천이십이 년에서 현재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리모델링으로 추진하는 게 맞고요. 참고로 재건축 재개발 상한 용적률도 이백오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로 올려주면 재건축 사업성이 좋아집니다. 현재 기준 재건축 사업성 안 나오고 리모델링은 오히려 가능하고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총평에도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일 기 신도시 특별법, 통합재건축, 역세권 특별법을 통해 사전 컨설팅 공모에 선정된 단지가 이미 아홉 단지가 있지만 이후에 문촌마을 십육 단지도 앞으로 이 방향을 통해 사업이 진행될 수 있다면 사업성은 대폭 개선된다 라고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까지 템플릿에 옮겨 적었습니다. 오늘은 문촌마을 십육 단지 뉴삼익 아파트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질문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독자분들께서 요청해주신 단지 중에 한 단지를 선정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